자, 문제 읽어봐요. 다음 특별전에 전시될 사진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고분벽화를 통해 본 고구려인의 삶. 우리 학교 역사 탐구 동아리에서 고구려의 고분벽화를 어쩌고저쩌고 고구려께 아닌 거를 고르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니까 1번 보니까 뭐 칼을 들고 적장의 머리를 베려고 하고 있어요. 통구 고분에서 나온 참수도라고 해요. 참수도, 머리를 베는 그림이다. 대표적인 고구려 겁니다. 이 그림 자체를 좀 기억을 해놔야죠. 이렇게 손상된 부분이 좀 있고 가운데에서 칼을 들고 적장의 머리를 베려고 하고 있어요. 자, 2번 그림을 한번 보니까 씨름을 하고 있죠. 각저총에서 나온 씨름도예요. 자, 무덤의 주인을 모르기 때문에 무덤의 명칭 자체를 그림으로부터 갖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각저라고 하잖아요. 뿔각자에 밀칠 저자를 써가지고 씨름이라는 것 자체가 예전에 명칭이 이제 각저였어요. 각저하면 씨름, 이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각저총, 씨름도 이 각저에 대한 뜻을 알면은 이건 헷갈리지 않을 문제라고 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대표적인 고구려의 그림이죠. 한번 3번을 봐요. 3번을 보니까 인물이 작게 표시가 되고 크게 표시가 되고 그러죠. 고구려의 그림의 특징입니다. 신분이 낮은 사람은 좀 작게, 이 왼쪽도 보니까 인물이 굉장히 크죠. 신분이 높은 사람은 좀 크게 해가지고 3번 그림은 무용총에서 나온 접객도입니다. 주인 이름을 모르니까 그림으로부터 무덤 이름을 짓는다고 했죠. 그러면 무용총 하면은 이 안에 여기서 또 볼 수 있는 게 이제 무용도가 있는 거예요. 무용도는 우리 시험에서 그렇게 잘 안 나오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대표적으로 계속 반복되는 대표적인 그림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용총에서 무용도가 나왔지만 여기서 접객도도 나왔다. 가장 중요한 거, 그림 볼 때 신분에 따라서 인물의 크기를 다르게 했다. 자, 4번 그림도 한번 볼까요? 그럼 인물이 굉장히 크고 옆에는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우산 같은 거를 이렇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인물의 크기를, 여기도 좀 작죠? 인물의 크기를 다르게 한 거. 이것도 고구려 그림이겠구나. 4번 보면은 수산리 고분벽화예요. 5번이 한능검에서만 자꾸 출제하는 문제입니다. 이게 색채도 그러고 뭐 굉장히 옛날 고구려 그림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밀양에 있는 박익벽화라고 합니다. 박익이라는 인물은 이제 여말 선초, 고려 말에서 조선 초까지 살았던 인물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나온 게 조선이겠죠. 조선시대 그림이다 라는 거. 이 그림이 뭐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중요한 그림은 못 되는데 아무래도 오답 선지로 주기가 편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이 나오면 딱 반응하자. 그래서 문화사는 문제만 풀어봐가지고 나온 것들을 다 습득해서 붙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2번 문제 봅니다. 가다의 무덤 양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예요. 삼국시대 무덤이 나왔죠. 돌 무지가 있고 나무 덧 널이 있습니다. 입구가 없죠. 입구는 없고 나무 널을 놓고 그 위에 돌과 흙으로 쌓아버렸어요. 신라에서만 나오는 신라 초기의 형태입니다. 돌무지, 돌을 쌓았으니까 이름 뭐 그대로 따왔죠. 돌무지 덧널 무덤이에요.
2번 보니까 굴이 있죠. 널길이라고 해서 입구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널방, 돌로 만들었으니까 돌방 해서 굴식 돌방 무덤입니다. 삼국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그런 형태예요. 위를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 있죠. 하늘에서 볼 때 입구를 점점점 작은 돌들을 쌓으면서 구멍을 점점점 좁혀서 만든 모주림 천장이에요. 무덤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뭐 고구려, 백제, 신라를 좀 따로 한번 봐요. 처음에 이제 돌무지 무덤이라고 하죠. 돌널 무덤, 돌무지 무덤. 언제부터 왔는가? 청동기부터 왔죠. 이 형태가 옵니다. 백제도 마찬가지예요. 돌무지 무덤이에요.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뭐 장군총 같은 거. 백제의 돌무지 무덤은 뭐가 있습니까? 석촌동에 고분이 있어요. 그리고 신라만 이제 특이하죠. 신라의 형태, 우리 시험 문제에 나온 것 같이 돌무지 덧널 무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도굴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입구도 없고 들어갔다가 무너져가지고 깔려서 죽기도 쉬워요. 돌무지 무덤이 시작이 된 이후에 이제 우리 문제에 나와 같이 굴식 돌방 무덤이 나오게 됩니다. 백제도 마찬가지예요. 굴식 돌방 무덤이 나오게 되는데 이후에 이제 규모가 점점 작아져요. 규모가 작아진다 해서 고구려는 뭐 이렇게만 외우면 되고, 백제의 경우에는 굴식 돌방 무덤인데 벽돌 무덤이 한번 나타나죠. 그리고 이후에 다시 굴식 돌방 무덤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위례성 한성시대 이후에 웅진시대 중에서 웅진시대 하면 공주죠. 공주 송산리 6호와 7호가 있어요. 무덤이 이제 7개가 있는데 앞에는 1, 2, 3, 4, 5번까지는 굴식 돌방이고 6번과 7번이 6호와 7호가 이제 벽돌 무덤이에요. 중국의 남조 양나라 영향을 받았다. 그래서 벽돌로 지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6번은 이제 도굴돼 가지고 주인을 모르고 7호는 71년도에 늦게 발견이 됐다고 했어요. 이게 뭐예요? 무령왕릉이죠. 그래서 백제 하게 되면은 가장 특이한 거 벽돌 무덤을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라의 경우에도 이렇게 가서 조그마한 이제 굴식 돌방 무덤이 돼요. 돌방 무덤이 되는데 추가로 화장이나 12지 신상이 새겨진 이 12지 신상이 새겨진 그런 무덤 형태가 발달되게 됩니다. 그래서 특이한 거 화장의 형태 그리고 12지 신상 무덤을 이렇게 만들고 주변을 12지 신상으로 이렇게 두른 거예요. 일반 무덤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둘릅니다. 주변을. 화장은 누가 있어요? 유명한 거 문무왕이 있죠. 그래서 뭐 화장해가지고 그냥 재를 뿌렸다 해서 경주에 이렇게 하면 경주에 이제 이건 좀 독도 같네. 경주 쪽에 가게 되면 이제 문무왕 능이 있어요. 그냥 바다에 돌이 그냥 돌멩이 하나 있는 건데 그게 문무왕 능이래요. 자기를 화장해가지고 하면은 용이 돼가지고 나라를 지키겠다. 뭐 이게 있고 이제 울산에도 있습니다. 대왕암이라고 하는데 경주에도 있고 울산에도 이제 대왕암 공원이 있어요. 대왕암 공원은 이제 문무왕의 아내가 왕비죠. 왕비가 뭐 자기도 죽어가지고 화장을 하면은 용이 돼서 나라를 지키겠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역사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울산에 있는 거는. 울산은 이제 다리 건너서 이렇게 갈 수가 있죠. 뭐 고양이가 많이 사는데 고양이로 더 유명한 것 같아요. 역사적인 근거는 없고 여기에 있는 대왕암 이게 뭐 재밌는 일이 있었죠.
예전에 이제 바다가 이렇게 있는데 위에서 이렇게 돌로 이렇게 쌓아놓고 밑에 뭐가 있었다 뭐 이렇게 조사가 됐었어요. 이렇게 물이 있는데 밑에 이제 문무왕과 관련된 거를 바다 속에 묻어놓고 위에다 덮개돌로 이렇게 덮었다라고 했는데, 이 이후에 조사한 거는 비파괴 검사 같은 게 이제 발달이 돼가지고 바다 속을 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 다만 이제 위에서 좀 다듬은 흔적은 있어서 뭐 무덤이 맞는 건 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화장에서 뭐 그냥 이 돌에다 던졌으면 뭐 다 어디로 날아갔겠지. 이 밑에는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보기 한번 읽어봅니다. 모조림 천장 구조로 되어 있다. 나에 대한 설명이죠. 2번 가 무덤은 둘레 돌에 12지 신상을 새겼다. 신라에 해당합니다. 대표적인 거 김유신묘. 3번 대표적인 무덤으로 황남대총이 있다. 우리가 무슨 총 무슨 총, 여기도 뭐 장군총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 초기 형태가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을 뭐 딱 3개 정도만 외우면 돼요. 황남대총, 천마총, 천마도가 나왔죠. 말 안장 그림. 천마도는 벽화가 아니에요. 천마총, 호우총, 호우명 그릇이 나온 거죠. 그래서 딱 이 3개 정도만 알면, 이거는 뭐 다 알지 않아요? 황남대총 정도만 외워두시면 됩니다. 대표적 무덤으로 황남대총이 있다. 뭐 틀린 이야기죠. 황남대총을 근데 모른다고 하더라도 내부의 천장은 벽에 그림을 그리기도 하였다 한다면 뭐 이게 당연히 맞는 이야기죠. 가나 중국 남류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졌다. 벽돌 무덤입니다. 황남대총을 모르더라도 문제를 뭐 당연히 풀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다음 읽어봅니다. 밑줄 그은 이 국가의 벽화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그런 문제예요. 이 국가의 고분 벽화는 도읍이었던 지형과 평양 하면 뭐 고구려죠. 고구려께 아닌 거를 골라봐라, 그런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니까 큰 사람, 작은 사람, 작은 사람, 작은 사람 뭐 이렇게 나와 있죠. 큰 사람, 작은 사람. 자, 인물의 신분에 따라서 인물의 크기를 다르게 했다라는 건 고구려 벽화의 특징이에요. 1번 하면 뭐 수산리 고분 벽화가 될 테고요. 2번 뭐 앞에서 본 그림이죠. 무용총에 있는 접객도가 됩니다. 3번 사신도죠. 도교의 방위신 중에서 이렇게 사신도 뒤에가 이제 좌청룡 우백호는 안 헷갈려도 남주작 북현무예요. 남이 이제 주작 해가지고 북쪽에 현무입니다. 주작하면 우리가 주작대로 그러잖아요. 이렇게 성이 딱 있으면 앞에 이렇게 쭉 도로가 있잖아요. 주작이라는 게 이게 새인데 너무 커가지고 이륙을 하려면 활주로가 필요해요. 일종의 활주로가 필요를 해가지고 달릴 수 있는 긴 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남주작, 남쪽이 주작이에요. 북쪽 방위신이죠. 고려의 사신도. 각저총에서 나온 각저 하면 씨름이라고 했습니다. 이 자체가 씨름이다. 똑같은 거 나왔죠? 뭐 거의 똑같은 문제입니다. 맨 처음에 풀었던 거랑. 박익의 그림이다. 밀양에 있습니다. 조선 거다. 이렇게만 기억해놔도 이 문제들 그림 이렇게 떠줘주면 거의 틀릴 사람이 없을 거예요.
자, 다음 문제를 봅니다. 가바의 문화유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것도 뭐 그림이 거의 똑같죠. 우리 앞부분에 풀었던 거. 이쪽에 이제 환도산성이 있었잖아요. 고구려 이성체계라고 했습니다. 산에 이렇게 하나 있고 평지에 있고, 평상시에 이제 여기에 살다가 누가 쳐들어오면 산 쪽에 가가지고 버티기를 한다. 보면 각저총, 무용총 이런 게 나오죠. 각저, 각저는 씨름이라고 했습니다. 씨름하는 그림이 나온 총이고, 장군총 초기 형태죠. 돌무지 무덤. 이렇게 피라미드로 돼 있죠. 뭐 동양의 뭐 석조 피라미드다 뭐 이런 말도 이렇게 있습니다. 광개토 대왕릉비가 있고, 뭐 만주에 있는 이제 지안 혹은 집안이라고 불리는 그런 지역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한 거죠. 한번 읽어봅니다. 백제 공격으로 고국 원왕이 정사한 곳은 평양성입니다. 이때 수도예요? 수도 아니죠. 수도 아니고 성이 있었다. 지역 지방성이 있었던 거예요. 나 당시 생활상을 담은 수렵도 등의 벽화가 남아있다. 나가 이렇게 정답인데요. 각저총 하면은 각저에서 씨름도가 유명한데 뭐 수렵도 있었습니다. 그림을 뭐 다 하나 모든 지역마다 그림을 다 외워야 하는가 하면은 그 공부량이 굉장히 많아져요. 심지어 계속 읽다 보면 이거를 모르더라도 문제가 풀 수 있을 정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볼 때 뭐 겁먹지 말고 익숙한 그림이구나 하고 그냥 읽어주고 풀면 돼요. 돌무지 덧널 무덤, 다양한 껴묻거리가 출토되었다. 신라의 초기에만 있는 그런 형태죠. 4번 봅니다. 김정희의 금석과안록, 금석과안록, 볼과에서 뭐 잘못이 있는가 눈으로 본다 그런 뜻이에요. 김정희의 금석과안록은 북한산비나 황초령비를, 북한산비하고 황초령비를 본인이 이제 검토한 거를 다루고 있는데, 북한산비가 진흥왕 순수비임을 입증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신라비에 대한 그런 기록이다라는 것만 알아도 문제는 풀 수 있는 거예요. 광개토 대왕릉비는 아닐 거 아니야. 근데 뭐 자기가 이제 지식이 아예 없다. 그럼 지금 외우면 돼요. 금석과 안록 그러면 한능검에 나오는 수준은 신라비에 대해서 자기가 검증을 한 거다. 이렇게 외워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5번 읽어봐요. 벽돌무덤으로 중국 양나라와 문화적 교류를 보여준다. 무령왕릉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정답은 뭐 2번을 모르더라도 소거를 해가지고 뭐 4번하고 약간 헷갈릴 수는 있는데 지금 뭐 지식이 아예 없다 한다면 지금 외워둡니다. 김정희의 금석과 안록은 신라시대 비에 대해서 북한산비와 황초령비, 신라시대 비중에 이제 단 북창왕만 해가지고 진흥왕 때 이제 영토가 막 커지는데 여기는 이제 순수비예요. 직접 가가지고 했다. 단양 적성비는 순수비가 아니고 뭐 집업진 시대 하잖아요. 이때 이제 비석이 집중돼 있는데 지증왕하고 법흥왕 때의 비석은 우리 시험에 안 나오고 이것만 이제 약간 간접적으로 나온다고 칠까? 그 정도나 외워두시면 됩니다. 근데 김정희가 했다. 김정희하고 단 북창왕 북쪽으로 창을 들고 황마, 황색 말을 타고 간다. 북쪽으로 창을 들고 황색 말을 타고 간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쉬운데, 김정희가 금석과 안록을 한 거는 신라 비에 대한 고증을 했다. 딱 이렇게만 머릿속에 담아놓는 게 가장 효율성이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자세하게는 안 물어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봅니다. 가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그림 보니까 석수가 있죠. 석수만 딱 보고도 아, 무령왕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으면 되는데 읽어보면 막 정말 많이 던져줘요. 이 동상 여러 번 고구려를 격파하여 다시 강국이 되었다는 내용의 국서를 양나라에 보냈다. 양하고 교류를 했구나. 중국 남조의 영향을 받아 벽돌로 축조한 땡땡의 무덤에서 진묘수 모형입니다. 이거를 말하고 있네. 그럼 그냥 무령왕에 대한 업적을 골라주는 거죠. 22담로가 그래요. 이게 나올 줄 알았어요. 22담로를 두어 왕족을 파견하였다. 엄청나게 반복되는 선지죠. 딴 것도 읽어봅니다. 익산의 미륵사를 창건하였다. 무왕에 대한 설명이죠. 그리고 익산 미륵사지 그 속에서 금제 그 사리 봉안기 그게 나왔다고 했어요. 자, 사비로 천도하고 국호를 남부여로 고쳤다. 성왕에 대한 설명이죠. 4번 평양성을 공격하여 고국 원왕을 전사시켰다. 4세기의 전성기 때 근초고왕에 대한 설명입니다. 동진에서 온 마라난타를 통해 불교를 수용하였다. 소침놀법 할 때 침류왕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